체인 스티치를 시작하겠습니다. 체인 스티치는 나무 줄기나 꽃줄기를 수놓을 때 가장 많이 사용하고요. 어, 체인 스티치는 항상 위에서 아래로 하거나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하는 게 수놓기 편리해요. 자, 시작해 볼게요. 바늘을 빼서 오른손으로 실을 잡아주고 실을 원형으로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에 바늘이 나왔던 곳으로 다시 바늘을 집어넣고 한 땀 약 삼 밀리미터 정도 빼볼게요. 실은 밑으로 가게 하고 바늘을 쭉 빼줘요. 실을 너무 당기지 말고 이렇게 너무 당겨서, 어, 실을 너무 당겨버리면 이 체인이 찌그러지기도 하지만 천이 울어버려요. 그래서 예쁘지 않으니까 약간 여유 있게 이렇게, 이 정도 이렇게 해주고 다시 실은 오른손으로 잡아주고 나왔던 자리에 다시 바늘을 넣고 한 땀 떠주고. 그래서 체인 스티치는 이렇게 선을 이용하는데도 많이 이용하지만, 어, 면을 이용하는데도 이 체인 스티치를 하면 예뻐요. 바구니 같은 그런 짜임이 있는 것들, 니트를 표현한다든가 뭐 바구니 같은 거 표현할 때 예뻐요. 이렇게 다시 위에서 내려오는 방식으로 해볼, 위에서 내려오는 방식으로 수를 놔볼까요? 자, 위에서 아래로. 수를 놓다 보면 본인들에게 자기 자신에 맞는 위치, 뭐 각도 이런 것들이 있어요. 편한 방법으로 하면 돼요.
마치 사슬을 사슬인, 사슬처럼 보이게 하는 수죠. 마지막 스티치예요. <clears throat> 마지막으로 한 땀 따서 꼭 이 고리에, 마지막 고리에 바늘을 걸어서 넣고 이렇게 마무리해주면 돼요. 뒷모습은 이런 모습이에요. 이렇게 체인 스티치를 완성했습니다.